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의 프로그램 세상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억울하게 죽어서 원귀가 되었다가 마침내 신이 된 남자 남이장군에 관한 이야기 전편입니다.
경기도 장호원 백족산에 가면 산등성이에 100개의 발을 가진 지네가 살았다고 전하는 커다란 굴바위가 있다. 굴바위 근처에는 백족사라는 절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 흔적을 찾을 길이 없다. 전해지는 말에 의하면 백족사는 아주 큰 절이어서 상주하는 대중 스님이 수십 명이 넘었다고 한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모르게 매일 밤 스님이 한 사람씩 없어지곤 했다. 그런 일이 계속되자 겁이 난 스님들이 한 명씩 두 명씩 서둘러 절을 버리고 도망가 버렸고 마침내 자요라는 비구승 한 사람만이 절에 남게 되었다. 자요 스님은 괴수에게 자기의 몸을 공양하는 한이 있더라도 중생에 대한 살생을 그치도록 자기가 막아야 한다고 일찍부터 결심하고 있었다. 세상과의 인연이 다해감을 직감한 자요 스님은 마지막으로 인사도 할 겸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절 아랫마을에 있는 서당의 훈장을 방문했다. 훈장은 스님에게 절을 떠날 것을 권유했다. 그러나 스님은 고집을 꺾지 않았다. 만류하다가 지친 훈장은 스님에게 때가 낀 무명저고리 하나를 건네주며 간곡하게 부탁했다. 스님, 정 그렇게 고집을 피우고 싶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지만 마지막으로 소생의 소원 하나만 꼭 들어주셔야 하겠습니다. 절에 올라가거든 승복 안에 이 옷을 꼭 입도록 하시오. 냄새가 심하게 나겠지만 절대로 벗으면 안 됩니다. 이 정도는 들어줄 수 있으시죠? 스님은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하고는 무명 저고리를 받아들고는 절로 올라갔다. 며칠이 지나도 아무런 소식이 없자 기다리다 지친 훈장이 궁금하여 절에 올라갔다. 가보니 절에는 아무도 없고 근처 굴바위 앞에 거대한 지네 한 마리가 나자빠져 죽어 있었다. 지네의 목에는 자기가 주었던 무명 옷자락이 걸려 있었다. 훈장이 옷에 칠하여 둔 진한 담배찐 때문에 스님을 집어삼킨 지네도 같이 죽은 것이었다. 그때 이상한 일이 갑자기 일어났다. 마치 지진이 난 것처럼 백족산이 크게 진동하더니 산등성이 부분에 오색영롱한 구름이 감돌기 시작했다. 그러더니 그 구름이 한 줄기 상서로운 기운으로 변하는 것이었다. 그 기운은 잠시 세상을 살피는 듯 조용하게 있더니 문득 거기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마을에 있는 남신의 댁으로 홀연히 사라졌다. 묘하게도 그달에 남씨문 중 큰며느리에게 태기가 있었는데 10달 후에 건장한 사내아이가 태어났다. 사람들은 진해에게 육신공양을 한 스님이 환생한 것이라고도 했다. 조선 제4대 국왕 세종대왕 시절에 있었던 일이다.
남이는 어려서 길에 나가 놀다가 머리에 광주리를 이고 가는 어린 계집종을 보았다. 그런데 그 광주리 위에 생머리를 길게 늘어뜨리고 얼굴은 분을 칠한 듯이 하얀 여자 귀신이 앉아있는 것이었다. 남이가 속으로 이상하게 여겨서 종이 가는 곳을 따라갔는데 커다란 기와 집으로 들어갔다. 조금 있으니 그 집에서 크게 곡하는 소리가 들렸다. 남이가 그 까닭을 물었더니 하인들이 주인집 작은 아가씨가 갑자기 죽었다고 하였다. 남이가 앞으로 나서서 말했다. 내가 들어가 보면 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집에서는 허락하지 않았다. 그러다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든지 마침내 그렇게 하라고 허락이 떨어졌다. 남이가 대문 안으로 들어가니 귀신이 낭자의 가슴을 타고 앉아있다가 남이를 보고는 놀라서 줄행랑을 치는 것이었다. 그러자 낭자가 일어나 앉았다. 그런데 묘한 일이 벌어졌다. 살아난 것을 확인하고 남이가 대문 밖으로 나가면 낭자는 다시 정신줄을 놓았다. 그러다가 남이가 대문 안으로 들어가면 낭자가 도로 소생하기를 여러 번 반복하였다. 남이가 물었다. 어린 계집종이 가져온 광주리 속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인들이 대답했다. 홍시가 있었습니다. 아가씨가 먹더니 기도가 막혀 죽었습니다. 남이는 그가 본 것을 자세히 말하고 부적을 사용하여 귀신을 영영 쫓아내고는 그녀를 살려냈다. 이 낭자는 좌의정 권람의 넷째 딸이었다. 권람이 그 일을 기특하게 여겨서 자기 딸과 남이 사이의 정혼을 결심하고 점쟁이에게 점을 치게 하였다. 맹인 점쟁이가 말하였다. 이 사람은 반드시 나라의 죄를 입어 비명행사할 운수입니다. 권람이 딸의 운명도 점쳐보게 하니 점쟁이가 말하였다. 여식은 수명이 매우 짧고 슬하에 자식도 없겠습니다. 살아서 부귀영화를 누리다가 신랑의 불행을 보기도 전에 죽을 것이니 사위 삼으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이는 세조의 최측근이며 계유정난의 1등 공신이던 권람의 사위가 되었다.
남이가 15살 무렵이었다. 동대문 밖 왕십리 산자락에 백정 마을 하나가 있었는데 이곳에 여러 해 전부터 호랑이 한 마리가 나타나 사람을 여럿 해쳤다. 백정들이 여러 번 관가에 나아가 호소했지만 관아에서는 천하디천한 것들이 사는 마을이라 하여 들은 척도 안 했다. 소년 남이가 그 소문을 듣고 의분을 느꼈다. 남이는 소문을 들은 그날 밤부터 마을 주막에 앉아서 호랑이가 나타나기를 기다렸다. 기다린 지 사흘째 되던 밤에 기다리던 호랑이가 나타났다. 호랑이를 본 남이는 큰 소리로 호통을 쳤다. 그러자 호랑이가 남이를 덮쳤다. 그 순간 남이는 호랑이의 얼굴을 맨 주먹으로 연이어 가격한 다음 정신을 반쯤 잃은 호랑이를 번쩍 들어 바위에 패대기를 쳤다. 호랑이는 그 즉시 골이 깨져 죽었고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숨어서 쳐다보던 마을 사람들이 모두 나와 두 손을 번쩍 들고 만세를 불렀다. 백정들이 여러 명 나서더니 호랑이 가죽을 벗겨 남이에게 주었다. 남이는 가죽을 팔아서 호랑이에게 화를 입은 가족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 마을을 떠났다. 남이는 나이 17세에 무과에 급제하였다. 그 무렵 명나라의 사신 강옥이 남이의 활 쏘는 모습을 보고 세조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이런 좋은 장수는 세상에서 얻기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이 곁에 있으니 전하께서 두려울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때부터 남이는 세조 임금의 지극한 총애를 입었다. 남이는 함경도 일대에서 이시애의 난이 일어났을 때 토벌대 대장이 되어 출정하여 난을 평정하였다. 이어서 압록강 지역에 출몰하던 여진족을 정벌할 때에도 선봉으로 적진에 들어가 여진족의 수괴 이만주 부자를 참살하고 되돌아왔다. 이러한 공로로 1등 공신에 책봉된 남이 장군은 군대를 돌려 돌아올 때 백두산에 평정비를 세우고 시 북정가를 지어 비문에 새겼다. 백두산 돌은 칼을 갈아 다 없애고 두만강물은 말에게 다 먹이리라. 남아 20에 나라를 평정하지 못하면 후세에 누가 대장부라 일컬으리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나머지 이야기를 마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용어 해설에 올리겠습니다. 비구는 남자 승려를 말합니다. 여자 승려는 비구니라고 합니다. 육신공양은 불교에서 자신의 몸을 희생하여 공양하는 보시를 말합니다. 계유정난은 1453년 수양대군이 일으킨 정변입니다. 겸사복은 주로 왕의 신변 보호와 왕궁 호위 등을 담당했습니다. 겸사복은 현재의 대통령 경호실 업무와 유사합니다. 겸사복장은 정이품직으로 겸사복의 책임자입니다. 서얼은 서자와 그 자손을 말합니다. 거열형은 죄인의 사지와 머리를 말이나 소에 묶고 각 방향으로 달리게 하여 온몸을 다섯 등분으로 찢어 죽이는 형벌입니다. 능지처사는 능지처참이라고도 합니다. 산채로 죄인의 살을 회 뜨듯이 발라내는 형벌로 사형 중에서도 반역 등 1급의 중죄인에게 실시하는 가장 무거운 형벌입니다. 또한 사형 종류 중 가장 잔인한 방법이기도 하였습니다. 보통 과다출혈이나 쇼크사로 사망하는 경우가 많아서 형을 끝까지 집행하기 위해서 혈관을 피해서 살점만 도려낸다고 합니다. 기층 민중은 권력을 누리거나 재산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오히려 사회 전반을 튼튼하게 지탱해주는 계층을 일컫습니다. 권력을 누리고 재산을 가진 집단인 향유계층의 반대말입니다. 원귀는 억울하게 죽거나 비명행사하여 이승과 저승 사이를 떠도는 인간의 혼을 말합니다. 신원은 원통한 일을 푸는 것입니다. 남이 장군은 1818년 신원됩니다.
참고문헌 및 자료 출전 소개에 올리겠습니다. 조선시대의 문헌인 연려실기술, 청야만집 그리고 대동기문을 참고했습니다. 또 한국구비문학대계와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의 남이장군 설화, 그리고 임석재 교수가 편찬한 옛날 이야기 선집의 내용도 참고와 인용했습니다. 한국학 중앙연구원의 기사 및 사진, 김홍도와 신윤복의 그림 몇 점도 빌려왔습니다. 한국관광공사 경북 영양군, 그리고 경기문화포털의 기사와 사진도 참고했습니다. 블로그 우주먼지의 몸부림과 위키백과의 기사와 사진도 참고했습니다. 영화 남한산성의 한 장면과 MBC 2015년 드라마 화정의 화면도 캡처해서 이용했습니다. 또 네이버 지도와 핀터레스트의 사진도 사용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